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에게 오늘은 또 어떠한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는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 멜론 누적 스트리밍 107억 뷰를 기록했습니다. 107억 뷰를 기록했습니다. 멜론은 대한민국 최대 음원 플랫폼입니다. 가장 오래됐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입니다. 10월 27일 기준 107억 385만 조회를 기록했습니다. 385만 조회도 대단한 건데 이거는 끝다리로 뉴스에서 잘 다루지도 않습니다. 107억 뷰 달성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385만 뷰만 가지고도 대단한데 임영웅 씨는 107억 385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27일 기준. 사실 이 멜론 플랫폼은 50에서 100억 뷰를 달성하는 사람들은 골든클럽에 올라가고 100억 뷰가 넘어야 다이아몬드 클럽에 입성합니다. 지금 다이아몬드 클럽에 입성한 사람은 두 사람, 두 팀, BTS하고 임영웅 씨가 유일합니다. 머지않아서 BTS의 스트리밍 조회수도 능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솔로 가수로 BTS는 7명이 활동을 하지만 솔로 가수로서는 유일하게 다이아 클럽에 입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쉬지 않고 계속 벌써 입성한 지 얼마 됐을까요? 그건 제가 또 구체적으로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7억 뷰가 더 늘어난 것입니다. 임영웅 씨 사랑은 늘 도망가 2021년 10월 11일 공식 유튜버에 업로드 됐습니다. 8,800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조만간에 1억 뷰를 또 기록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10월 27일 기준입니다. 10월 27일 기준 8,800만 뷰. 2021년 10월 11일 날 업로드 됐으니까 22, 23, 24. 3년 만에 8,800만 뷰 기록했습니다. 이 사랑은 늘 도망가는 임영웅 씨에게는 첫 OST였습니다. 신사와 아가씨의 OST였죠. 이 신사와 아가씨의 시청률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2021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베스트 OST상을 받았고 또 서울가요대상의 또 OST상, 그 다음에 2022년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도 또 OST상, 2022년 팬앤스타 어워즈 OST상을 받았습니다. 즉 OST 킹 자리를 모두 휩쓸었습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임영웅 씨 스타 왕중왕 120주 연속 1위입니다. 이번 주 120주는 10월 18일부터 25일까지 10월 3주차이자 토탈 120주차에 1위를 한 것입니다. 14만 9,605표를 받아서 1위를 했고 2위는 영탁 씨입니다. 88,204, 3위는 이찬원 79,620표를 받아서 역시 미스터트롯 오디션 시즌 1 진선미가 그대로 스타 왕중왕에서 1, 2, 3위를 그대로 차지한 것입니다. 끝이 없습니다. 이들의 인기는 끝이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 I'm Hero the Stadium, 이제 안방에서 임영웅 씨 이 영화가 VOD로 지금 방송되고 있는 중인데 역시 안방 시청률도 1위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와 궤를 같이 하면서 임영웅 씨는 또 팬들과 만나는 그러한 일도 게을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임영웅 씨의 리사이틀 공연, 리사이틀 콘서트 12월 27, 28, 12월 27, 28, 내년 1월 2, 3, 4, 27, 28, 29, 올해 3회, 내년 1월 초 3회 모두 6회를 고척 스카이돔에서 팬들과 만납니다. 이 6일 동안 공연에도 약 10만 명 이상, 10만 명 이상 팬들과 관객들이 모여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 소식이 없었다면 연예부 기자들은 무엇으로 기사를 썼을까 하는 그러한 의심이 들 정도로 임영웅 씨는 매일 연예 기사를 꽉꽉 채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 기사만 보다 보니까 다른 연예인들의 기사는 들여다보지 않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연예인들도 임영웅 씨 때문에 선의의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마 다른 연예인들이 다소 억울함을 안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